오늘 또 주차장에서 출근하기. 아침부터 현장에서 먹는 모닝커피. 커피 한 잔의 여유. 어제 저 미장 있잖아요. 저기 바닥 레미탈 치우다 보니까 수평 잡는데 좀 모자라는 느낌이 나대. 그래가지고 옆에 실장님 있잖아요. 그때 이제 나라시 잡고 있는데 오후 늦었는데 마침 그 작업자들하고 실장님이 계셨거든. 계셔가지고 저기 바닥에 하려고 저 해놨는 거 있잖아. 그래 얘기했어요. 얘기해갖고 좀 빌려 쓰고 내일 채워드리면 안 되냐 했거든. 뭐 알겠다 해가지고 빌려 썼는데 한 포 두 포 맞춰보니까 씨, 네 포 모자란 거야. 네 포. 네 포 그래 갔다가 어제 <laughs> 써가지고 바닥 잡았죠. 이제 오늘 또 제가 사다가 갚아드려야 돼요. 쪼가리 붙이기. 어제 이거 쪼가리 안 붙였잖아요. 그 이, 이런 거 이제 붙일 때 뭐 예를 들어서 압착으로 해도 되고, 뭐 바깥쪽 이런 데는 뭐 실리콘으로 해도 되고 편한 대로 하면 되는데, 밟히는 데는 이제 저 힘을 받아야 되니까 압착 같은 거 해야 되고, 옆이나 이런 데는 손 안 타니까 실리콘으로 붙여도 되기는 합니다. 근데 이제 뭐 단차를 맞추거나 이러려면 뭐 알아서 그 상황에 맞게 해야죠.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여 그 꺾이는 부분이지. 꺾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따가지고 들어가면 보기가 이쁘죠. 그래 아니면 이래 끊기고 이래 끊기면 좀 보기가 별로니까. 그리고 이제 이런 거는 상황을 판단하면 돼요. 여기에 코너비드를 넣을까 안 넣을까. 그러니까 본인 판단에 넣는 게 이쁘다고 생각하면 넣으시면 되고요. 나는 안 넣는 게 뭐 번거롭고 뭐 이쁘다 생각하면 안 넣어도 돼요. 이게 넣는다고 잘했고 안 넣는다고 못했고 이런 건 아니거든. 근데 이런 건 좀 있어요. 그러니까 테가리 같은 데는 코너비드를 감으면 야가 계속 테가리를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밟잖아. 계속 밟기 때문에 매지 같은 게 코너비드 사이 매지가 당연히 깨지고 시간이 지나면 이탈되고 좀 들림 현상이 좀 일어날 수가 있거든. 그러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공사했던 사람한테 이거 이래 됐다고 또 해달라 할 수도 있고, 뭐 아니면 따로 또 돈을 들여갖고 다시 할 수도 있고, 뭐 안 그런 경우도 있죠. 뭐 딱 마치 잘, 잘 해놓고 하면. 근데 일단은 사람들이 많이 밟는 테가리 같은 데는 이제 그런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건 판단해 가지고 하면 되고, 그러고 또 어떤 걸 판단하냐면, 나는 지금 코너비드를 안 넣고 있거든. 안 넣는 이유가 왜냐하면 이런 데다가 냉장고 들어오고 다 가려진단 말이지. 다 뭐가 가려진단 말이야. 많이. 그러니까 보이는 부분이 별로 없어. 그러니까 어차피 코너비드를 넣었다 치고 집기류가 뭐가 다 가려버리면 그거 넣는 게 의미가 없잖아. 그러니까 그런 걸 판단을 하는 거야. 그런 쓸데없는 에너지를 안 빼는 거지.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라서 있고 없고가 중요하면 하는 거고, 그 중요도라든지 또 그런 게 보이나 안 보이나도 많이 생각을 해서 넣고 빼고를 본인들이 판단하면 돼요. 그 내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뭐 업자들은 당연히 잘 알겠죠. 기술자들은. 근데 이제 셀프로 하시는 분들이 이걸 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잘 모르니까, 이거는 뭘로 감고 뭐 그런 그걸 모르니까 그래서 알려드려요. 근데 이때까지 뭐 공사하면 나도 뭐 아무것도 몰라고 혼자 맨땅에 헤딩했기 때문에 초보 작업자나 셀프로 하실 분들 위주로 내가 영상을 찍어 드리잖아요.
계속 내가 찍어드렸던 영상이 다 그래요. 그러니까 셀프로 하실 때 그러고 그런 것도 있어요. 뭐 하다 살다 보니 예를 들어서 자기 집 욕실이나 뭐 그런데 타일 한 장이 깨졌거나 들떴다 그런 거 있잖아요. 그거 깨가지고 뜯어내요. 뜯어내가지고 뭐 안에가 뭐 어떻게 돼 있으면 그 면정리 해가지고 있잖아. 실리콘 있죠, 실리콘. 실리콘 저런 거 아닙니까? 실리콘 저거 총 해봐야 뭐 한 이삼천 원, 실리콘 하나 뭐 한 사천 원, 오천 원 하나 요즘 올라갔고 해가지고 본인들이 사다가 있잖아. 야한테 야 뒷면에다가 이래 밥 주듯이 실리콘 빵빵빵빵빵 싸가 있잖아, 뚜껍하게. 그래갖고 그 옆에 있는 타일하고 있잖아, 단차 맞춰가지고 고래 붙이면 돼요. 실제로 타일 몇 장 보수하는 거는 그래 실리콘으로 한다고 사람 불러봐야 그런, 그러면 이제 사람 한 명 오고 가고 하는 그런 에너지나 시간비가 있고 그 작업에 대해서 이제 기술비가 있고 하니까 뭐 그래 하자 보수 뭐 타일 한두 개 떼어도 일, 이십만 원은 기본이지. 그냥 왔다 갔다 출장비가. 그 이제 본인이 타일 공사를 하면 이 똑같은 타일이 단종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분이 남으면 그거를 공사업자한테 얘기를 해서 조금만 남겨달라 해가 창고에 보관을 하시라고. 그 보관했다가 이제 세월이 일 년, 이 년, 삼 년, 오 년, 십 년 지나다 보면 이제 공사를 해도 이제 조금씩 하자가 아니고 세월감에 좀 뭐, 아, 사용감에 그래가지고 세월도 있고 사용감도 있고 그러다 보면 뭐 한두 개 깨지거나 들뜨거나 하면 그런 거 꺼내가지고 고래 보수할 수 있다고 알려드려요. 주방 끝. 이제 손 좀 씻으러 가야지. 어, 허리 아파 죽겠다, 씨. 으쌰. 여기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아, 부딪혔다 이게. 아우 아파라. 여기는 건물 바로 뒤에 화장실이 있어가지고 작업하기 좋아요. 배 아프면 바로 화장실 갈 수 있거든. 우리 이제 천장 쪽으로 레일하고 다 그거 완성해놨어요. 그래서 조명을 다 걸어놨죠. 이거 내가 라인 등으로 사각 딱 깔끔하게 잡을까도 고민을 하고 뭐랄까 고민을 좀 했는데 천장이 없으니까 다른 걸로는 못 잡으니까 여기 위로 간접등 들어가고 하니까 그래서 고민을 좀 하다가 바닥이 에폭시로 딱 되기 때문에 스포트를 비추면 에폭시가 되게 반짝반짝 하잖아. 이 가게 앞전에 거기 보면 컨셉이 바다 컨셉으로, 바다, 그러니까 바닥이 아니고 바다 컨셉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게 다른 데는 잘 그렇게 해놓는 가게가 잘 없거든요. 야자수 나무도 있고 바닥 그거 바다로 파도 치고 해변 표현해놨으니까 그걸 좀 살리고 싶어가지고 스포트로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주방 쪽에는 그 작업하기 좀 밝으라고 스포트는 밑으로만 비추니까 강하게 좀 퍼지는 걸로 좀 어느 정도는 좀 주방 쪽은 좀 맞춰놨고, 그래 이제 내가 빠뜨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미치겠는데, 하씨, 이 얘기를 해도 되나? 저기 원래 천장에 전기선이 있었잖아. 그걸로 물어줘야 되거든. 물어줘야 되는데 그 리프트가 있을 때 그때 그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 우리 늦게까지 후드 걸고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끝나기 전에 와 이제 더 이상 고소 작업 없나 우리끼리 세, 생각을 한 거야. 더 이상 천장 쪽에 고소 작업 있겠나 없겠나 고민하다가 없는 거지. 전선볼트하고 다 걸고 했으니까 없는 줄 알고 아 그래 끝났으니까 그때 새벽 뭐 한 네 시 가까이 됐잖아요. 그러고 갔는데 다음날 나와보니까 전기선을 연결해가 안 내려놨더라고. 저거랑 연결을 해가지고 밑으로 내려놔야 밑에서 작업이 되잖아. 그리고 다시 오 미터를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는 이 단 사다리가 없단 말이야. 그 알죠? 이 단 사다리. 그거 내 저기 <clears throat> 저쪽에 있지. 저 있기는 있는데 여기 없다 이 말이에요. 짱호님도 안, 안 들고 다니고 하니까. 그래, 아, 지금 옆에도 공사하는데 오늘 목공팀 들어와서 작업 늘 하던데 천장하고 작업을 다 해놨으니까 이 단 사다리 안 쓰니까 없고, 이 단 사다리 없어갖고 전기를 지금 못 물어주고 있는 상황이죠. 병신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맨날. 그러고 이제 여기는 벽등 있잖아. 벽등 처음에 다른 걸로 뭐 할라 했거든. 내가 거래하는 데가 거래하는 전기업체가 있는데 거기 거를 바로 받을라 했는데 그냥 우리가 좀 더 생각하다가 어, 뭐가 올릴까 뭐가 올릴까 우리끼리 몇 가지 안을 놓고 하다가 그거 하기로 했는데 또 다른 걸로 바꾸고 내가 또 한 번 꺾은 거야. 아, 요렇게 하면 더 이쁘게 꺾어가지고 그 제품은 내가 지금 여기 같이 하는 데가 없, 없거든. 찾아낸 게. 그래가지고 그거는 또 다른 데다 발주를 하니까 가가 택배가 뭐 주문한 지 이틀 좀 더 된 것 같은데 아직 안 왔어요. 왔으면 이제 벽등하고 한꺼번에 뭐 어차피 뭐 필름 감아야 되니까 못 걸겠지만, 그래 아무튼 그래요. 맞네. 필름을 감아야 되니까 벽등을 못 걸겠네. 아무튼 그런 상황인 거죠. 그러면 이제 만약에 필름을 했다고 치면, 필름을 내일 할 거지만 필름을 했다고 치면 벽등까지 걸고 하면은 이제 조명은 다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. 영, 영상 찍자마자 택배 바로 왔다. 그 카메라 아까 영상 찍고 딱 껐거든. 껐는데 택배 바로 왔어요. 그 뭐, 뭐 하냐면 여기 원래 앞전에 그 덕배님 가게 그, 그 가게 매장에 가면 그냥 이 구짜리 일반 콘센트 있잖아. 그거 꼽혀 있잖아. 그런 거 뭐 가정집이나, 가정집이나 그런 느낌이라서 나는 안 이쁘다고 생각하거든. 그래서 그냥 있잖아. 좀 이쁜 거 일 구짜리 있죠. 일 구짜리. 그러니까 굳이 뭐 핸드폰 충전 위주로 손님들이 하는데 채널이 두 개면은 이 구 충전하면 많으니까 좋기는 하지. 근데 뭐 동시에 그렇게 안 해도 이게 보이는 부분이니까 디자인상 나는 이쁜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. 그, 아, 잠깐, 어, 고맙습니다. 그, 이거지, 이거. 요래가 요 딱 하나씩 하려고 테이블 위에 요래 되는 거예요. 뭐 보통 보면 테이블 밑에 이렇게 하잖아. 위에 안 보이게. 테이블 밑에 있으면 밑에서 꽂고 이게 불편하잖아. 거의 덕배님 가게 갔을 때 위에 있었거든. 한편으로 또 위에 있는 게 이상해 보이기도 했거든. 내가 볼 때는 잘 그렇게 안 돼 있으니까. 근데 나도 거기서 그 킹크랩하고 먹다가 핸드폰 충전했거든. 위에 있으니까 바로 꽂아다가 편하더라고. 근데 나는 이 구짜리 하면 안 이쁘다 했잖아. 그래서 이걸로 일부러 캡 있는 이거 일 구짜리로 디자인이 좀 되도록 야를 주문을 했는데 방금 왔고, 그리고 위에 여기 간접등 잡으려고 이 티 파이브를 앞전에 한꺼번에 같이 주문했거든요. 보통 이런 걸로 간접등 하면 예를 들어서 주광색, 주백색, 전구색 보통 세 개 가지고 보통은 하잖아. 근데 그걸로 해서 내가 주문을 했는데 또 그 베비스랑 가만히 많이 고민을 했거든. 고민을 하다가 내가 론네온 있죠, 론네온. 론네온 앞전에 내가 그 다른 거 할 때 취급을 해봤으니까 론네온이 칼라로 나오거든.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주백색, 주광색, 전구색 그거 세 개 말고도 칼라가 졸라 많거든. 그래서 론네온으로 검색을 해가지고 색깔 베비스 여기 어울릴만한 거 한번 찾아봐라 검색을 해가 나한테 딱 이렇게 서치해서 보여주잖아. 그래가지고 보니까 파란색이 여기 전부 다 바다 느낌이라고 했잖아. 파란색 계열로 이렇게 들어가니까 파란색으로 론네온이 들어가면 이쁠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여기 이제 대표님한테 얘기를 했지. 그래서 그 간접등을 이런, 이런 것도 있는데 안을 내가 안을 드린 거야. 안을 들여가지고 나는 파란색 들어가면 이쁠 것 같아 어떠냐 해서 어, 좋겠다 해가지고 이게 더 이쁠 것 같다 해서 론네온으로 다시 주문을 했어요. 그래서 론네온 얘로 이제 간접등해서 좀 파랗게 이렇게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이제 보면 여기 틈 있죠, 틈. 필름을 씌운다고 치면 저 틈에 필름이 붙을 데가 없잖아, 맞죠? 그래 이거를 왜 이렇게 내가 지금 하고 생각을 했냐면, 자 봐보세요. 내가 앞전 영상 보면 야를 벽에다가 바로 쳤잖아. 그러니까 그 다루끼를. 그게 저 콘센트 자리가 있는데 콘센트 보통 보면 콘센트 뒤에 빵이 있잖아, 빵. 다루끼를 바로 치면 다루끼가 삼 전인데 빵 때문에 이 콘센트가 매입이 딱 안 들어간단 말이지. 근데 뒤쪽이 석고가 투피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멀티커터로 따면 들어가지잖아. 그리고 상은 세로로만 쳤거든, 세로로만. 그러니까 위로 이게 공간이 얼마든지 있으니까 뭔가 작업을 위해서 뭐 할 수가 다 있단 말이지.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한 건데, 그러면 요를 내가 상을 이게 야, 야도 이천사백이고 다루끼도 이천사백 여덟 자짜리 그걸로 하면 딱 맞아지잖아. 근데 얘를 십 센티미터를 잘랐단 말이지. 다루끼를 다루끼를 이천삼백으로 해가 걸어놨단 말이야. 그 저를 십 센티미터를 다 여유를 줘둔 거야. 왜 그렇게 했냐면 만약에 이천사백으로 딱 맞춰가 다루끼를 저 끝까지 딱딱 들어갔다 치면은요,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필름 감을 때는 잘 감기지, 요 틈이 없으니까. 근데 그래 되면 뒤쪽이 틈이 없잖아. 내가 뒤를 띄우고 친 게 아니니까 가벽 자체를 딱 붙여서 쳤으니까. 그러니까 그렇게 상이 끝까지 올라오면 간접등을 넣으려 하면 예를 들어가 티 파이브를 넣는다고 해도 그만큼 들어갈 공간이 필요한 거고, 이해되죠? 뭐 선이 지나간다면 선이 들어갈 공간이 필요한 거고, 여기 찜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분전하면서 저래가 단독으로 빼가 또 나올 거 있거든, 선이. 그런 것들이 다 가려져야 되는데 가들이 들어갈 공간이 없잖아. 다루끼를 이천사백으로 끝까지 맞춰가 쳤다, 쳤, 쳤으면 말이죠. 틈이 없으니까. 그러기 때문에 그 틈을 주기 위해서 다루끼를 십 센티미터 자른 거예요. 그 잘랐고, 내 생각은 그렇게 하려고 한 거지. 그리고 이제 뒤에 이제 이거 필름을 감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가 그 설명이 이거잖아. 여, 여 공간이 비었으니까 필름을 감으면 여기가 뒤에 붙을 데가 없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이제 여 뒤로 뭐가 지나갈 공간이 간접이고 뭐고 선이 들어갈 공간이 필요하니까 내가 이렇게 요, 요까지 십 센티미터를 자르고 상을 쳤고 이제 필름이 붙어야 되니까 열을 이런 식으로, 야는 그거잖아. 그 뭐고 그 리버판 아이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 야를 맞춰갖고 끊어, 요 맞춰갖고 이거 그냥 내 영상 찍는다고 이래 하나 들고 온 거예요. 이래갖고 야를 쳐놓으면 여기 필름도 감아지고 이 뒤에 공간이 충분하니까 다른 것들이 지나갈 수 있다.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친 거예요. 근데 내가 이거를 장난으로 이거 뭐 야매로 쳤다고 하는데 이게 야매로가 아니에요. 내가 장난으로 야매로 이렇게 친다고 하는데 이게 야매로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효율성을 생각한 거거든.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이걸 안 자르고 하면 보통 이천사백 맞추려 하면 야를 더 띄워낸다고. 더 띄워내고 야를 뭐 더 올리든지 뭐, 뭐 다른 무언가를 해야 된다니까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야를 쪽을 마감을 해도 이게 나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. 그 효율이라는 거는 작업시간, 내가 일하는 에너지, 그리고 자재비 이런 걸 내 판단을 해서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게 내 생각이라 이거죠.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바로 안 쳤다 치고 모든 공간을 생각해서 상황을 뭐 자르는 건 상관없지만 더 띄웠다고 치고, 그러면 야가 좀 더 뜨면 이 공간도 볼이 좁은데 더 좁아지게 되고, 아무튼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여기에서 폭이 좁은데 최대한 공간 활용을 하고 이 정도만 해도 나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나는 이 방식대로 했거든요. 그러면 이런 거 정도는 초보 작업자들도 셀프로 하실 분들이 할 수 있다고요. 해는 빠졌지만 주방 다 만들고 전기 작업 계속하고 있거든. 우리는 밖에 깜깜하죠. 그래 이제 테스트 한다고 이제 똑바로 선이 물린 나 이래 하나 엮어보고 요 론네온 이제 걸고 있는데 저기서부터 길이를 맞춰야 되니까 잡아주고 이제 짱호님 이쪽에서 나 이쪽에서 짱호님이 잘랐는데 이거를 밟아본네. <laughs> 이거 오늘 쪽 갖다 붙였잖아 낮에. 그래 밟아갖고 이거 한번 보세요. 이래 된 거지 이래. 이제 배티 나쁘다. 한번 봐보세요. 씨. 이, 그 이제 원래 현장에 타일 붙여놨는데 다른 공장 돌아가 밟으면 타일 했는 사람 존나 짜증나거든. 또 해줘야 되니까. 근데 짱호님이 타일러인데 타일러가 타일 밟아갖고 내가 해야 된다. 왜냐면 전기 빼고 계시니까. 어, 이런, 이런 일도 있는 거예요.